매년 똑같은 금액이 지급될 때는 마지막 거 곱하기 뭐라고 그랬어요? 연금현가. 근데 만약에 이러면, 만약에 이때 안 줘. 이때도 안 줘. 이때 한 방에 300만 원 주는 거야. 한 방에 얼마 준다고요?
300.
그러면 300만 원 곱하기 그냥 현가.
3,
그냥 뭐라고요?
3,
현가. 0.7118. 근데 얘는 매년 똑같은 금액이지, 그치? 곱하기 연금현가 2.4018. 그래서 240만 1,800원. 두 개를 더해주시면은 740만 1,800원이 나와요. 그래서 1월 1일에 분개가 차변의 기계장치 740만 1,800원. 근데 돈은 현금으로 일단 얼마 줬지? 500만 원 줬어요.
500만 원.
그리고 장기 미지급금. 장기 미지급금이 얼마예요? 300. 그죠? 장기 미지급금이 300. 나머지는 우리 장기 할부를 긁으면 우리 실생활에서도 이자가 붙는 거잖아, 그지? 무이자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그 이자인데 현재가치 할인차금이라고 썼을 뿐이에요. 현재가치 할인차금이 59만 8,200원이 되는 겁니다. 요것만 나타내 볼게요. 요것만 재무상태표에 나타나면 미지급금만, 장기 미지급금이 얼마라고 그랬지? 300.
300이.
마이너스 현재가치 할인차금은 59만 8,200원. 는 하면 240만 1,800원이 된다고 했죠. 장부가액은. 얘가 1월 1일 분개예요. 1월 1일 분개는 예, 일단 식으로 하면 되겠죠. 12월 31일이 되면 이제 얼마 줘야 되는 거야? 100만 원 줘야 되겠죠.
100만 원.
차변에 장기 미지급금. 차변에 장기 미지급금 100만 원, 대변에 현금 얼마입니까? 100만 원. 분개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거 이자 비용 처리해줘야 되는 거라고 그랬죠? 대변에 가서 현재 가치 할인 차금 없애주고 차변에는 뭐가 돼요? 이자 비용 금액은 곱하기 몇 퍼센트? 12%. 불러봐. 얼마?
28만 8천 216.
28만 8천 28만 8,216원. 그래서 이걸 또 나타내 주시면, 자, 장기 미지급금은 이제 여러분 장기 미지급금이 이제 얼마만 남니?
200이요.
200만 원만. 마이너스 뭐예요? 현재 가치 할인 차금은 여러분 여기 봐요. 차변에 이만큼 있었는데 대변에 이만큼 상각돼서 없어졌지? 그냥 빼주면 남은 잔액이 얼마 남는 거예요?
30만
30만
9,980.
998이요.
9천
980.
984원이요.
이렇게?
84.
984원이요.
30만 9,984? 맞아?
예.
는 하면 여기 봐요. 여기서 얘 빼주면 169만 016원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맞잖아. 169만 16원. 한 번 더 가자. 한 번. 이번에는 한 번만 더 갈게. 또 12월 31일이 되면 차변에 장기 미지급금. 차변에 장기 미지급금 얼마? 100만원. 대변에는 현금 얼마가 되는 거지? 100만원. 또 현재가치 할인 차금 생각해야 되겠죠? 차변에 이자 비용.
20
금액은 이거 곱하기 다시 또 몇 퍼센트? 12%. 얼마 나오니 그러면?
20만 2,801원이요.
20만 2,801원. 됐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지문 보자. 1번 틀렸어. 기계장치 취득원가부터 틀렸지? 그래 안 그래요?
예.
장기 미지급금 대변에 기록되는 금액 틀렸지? 300만원 기록되는 거잖아. 그죠? 맞습니까?
예.
틀렸잖아. 3번도 기계장치 취득원가부터 틀렸지, 그치? 4번이 맞죠? 기계장치 취득원가는 740만 1,800원이다. 답은 몇 번? 4. 답은 몇 번?
4번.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회계 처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 다음 문제 교환하는 문제네요. 교환하는 문제. 교환하는 문제. 여기다가 밑에다 써볼게요. 결론만 알고 있으면 돼요. 동종자산의 교환. 동종자산의 교환은 처분손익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공한 자산의 장부가액 플러스 현금 지급액, 지급액이 취득원가. 이거 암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종 자산의 교환, 이종 자산의 교환. 얘는 처분 손익을 인식을 합니다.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액, 공정가액 플러스 현금 지급액이 취득원가입니다. 얘는 장부가액, 얘는 공정가액. 동종자산의 교환은 여기 잠깐만 볼래? 성격이나 성질이 유사한 것끼리 맞바꾸는 걸 동종자산의 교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동종자산의 교환. 이종자산의 교환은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건물과 땅을 바꾼다든지 서로 틀린 자산이죠. 기계장치와 비품을 바꾼다든지 틀린 자산이죠. 이런 게 이종자산의 교환이야. 차와 차를 막 바꾸는 건 동종자산의 교환이지, 그치? 그런데 여기 봐요. 내가 얘기하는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차와 기계장치 맞바꾸는 거 이종자산. 건물과 토지 맞바꾸는 거 이종자산. 오케이? 모닝과 모닝 바꾸는 거.
동종.
그런데 2022년 모닝이랑 2010년 모닝이랑 맞바꿨어.
이중.
그거는 솔직히 같은 동종자산이라고 할 수가 없지, 그치? 아, 연식이 10년 차이 나는데, 그치? 차값이 엄청나게 차이 날 거 아니야, 그죠? 그런 거는 뭘로 다 본다고요? 이종자산으로 교환으로 봐야 되겠죠. 자, 문제가 뭐니? 문제가 뭐예요? 사용하던 차량 운반구를 기계장치와 교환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맨 끝에 상업적 실질이 있다고 가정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쵸? 상업적 실질이 있다. 여러분 여기 봐요. 얘는 상업적 실질이 없다. 얘는 상업적 실질이 있다. 이런 표현도 씁니다. 이종자산의 교환이란 얘기야. 이종자산의 교환. 상업적 실질이 있다. 상업적 실질이 없다. 이종자산의 교환이란 얘기. 이종자산의 교환. 그러면 이종자산의 교환은 처분손익 인식하라고 그랬지, 그치? 아주 쉬워요.
예.
여기 잠깐만 봐봐. 사용하던 차의 장부가액이 얼마니? 얘들아, 400만원짜리가 다시 얼마짜리가?
400만
400만 원,
400만원짜리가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가 됐어요?
200만 원, 200만 원.
200만원. 그럼 장부가액이 얼마예요? 200인데 공정가치를 얼마? 270을 인정을 받았지? 그럼 70만원 이득 본 거지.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70만원이죠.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70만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취득원가 400만원짜리야. 감가상각누계액이 200이에요. 200만원짜리지, 그치? 200만원짜리 공정가치가 얼마예요? 270. 그러니까 70만원 이득이죠. 답은 2번. 메모 한번 해볼래요? 만약 취득 원가가 물음이면, 만약 취득 원가가 물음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 이종자산의 교환이니까 여기다가, 여기 봐요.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액. 여러분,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액이 얼마예요? 270만원이지. 제공한 자산이 차량 운반구잖아. 그치?
예.
플러스 현금 지급액. 현금 지급액 얼마 있어요?
30만 원,
30만원. 그리고 취득원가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300만 원.
300만원. 만약에 취득원가를 물었으면 300만원이 답이 되는 거죠. 취득원가를 물었으면 300만원. 다음 문제를 볼까요? 유형자산 재평가 모형 회계처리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아까 재평가 분개해드렸었죠. 그쵸? 재평가는 보고기간 말에, 여기서 말하는 보고기간 말은 12월 31일을 뜻하는 겁니다. 보고기간 말에 자산의 장부금액이 공정가치와 중요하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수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딱 한 번 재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2년에서 3년마다 한 번씩 만약에 공정가치의 변화가 크다라고 하면 재평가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된다. 특정 유형자산을 재평가할 때 동일한 유형 내의 유형자산 전체를 재평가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건물이 10개 동이 있는데 한 개 동만 재평가하고 나머지는 안 할 거야. 그럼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건물이 있으면 건물 다 재평가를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자산의 장부금액이 재평가로 인해서 증가된 경우 원칙적으로 그 증가액은 당기 손익으로 인식한다. 여러분 아까 증가됐을 때 뭘로 다 인식했죠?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했죠? 3번이 틀렸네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했단 말이야. 그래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단 3번입니다. 자산의 장부금액이 재평가로 인해서 감소됐을 때 그 감소액은 당기 손실로 인식한다. 맞죠? 여러분 취득원가를 기점으로 해서 내려가면 당기 손실 비용이고요. 올라가면 재평가 잉여금 기타 포괄손익이라고 그랬잖아. 3번이 틀렸어요. 유형자산 인식에 관한 설명이다. 가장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안전 또는 환경상의 이유로 취득하는 유형자산은 직접적인 미래 경제적 효익을 기대할 수 없으므로 자산으로 인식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안전 또는 환경상의 이유로 취득하는 유형자산도 역시 마찬가지 자산으로 인식해야 됩니다. 유형자산으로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일상적인 수선 유지와 관련해서 발생하는 후속적 원가는 해당 유형자산 장부금액에 포함되는 게 아니라 일상적인 수선비는 뭐라고 그랬죠? 수익적 지출이라고 그랬죠? 단기 비용으로 처리를 하는 거예요. 자본적 지출이 장부금액에 포함하는 거죠. 자본적 지출이. 그 2번도 틀렸고요. 사용 중이던 유형자산의 일부가 대체될 때 발생하는 원가는 항상 수선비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유형자산의 일부가 대체될 때 발생되는 원가는 자산 처리를 합니다. 3번도 틀렸죠. 4번에 보시면 유형자산의 정기적인 종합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가가 인식 기준을 충족한다면, 자산인식 기준을 뜻하는 겁니다. 자산인식 기준을 충족한다면 해당 유형자산의 일부가 대체되는 것으로 본다. 즉 자본적 지출로 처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본적 지출로 처리할 수 있다. 다시 한번 4번 보세요. 유형자산 정기적인 종합검사에서 발생하는 원가가 자산인식 기준을 충족한다면 자본적 지출로 처리한다는 얘기죠. 자본적 지출이니까는 유형자산의 일부가 대체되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3번도 수선비가 아니라 자본적 지출을 인식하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4번이 맞습니다. 그 다음 문제 봤더니 연평균 지출액 물었지, 그치? 아까 내가 가르쳐줬잖아, 그죠?
네. 네.
자, 1월 1일부터 지출된 게 말로 다 해도 되겠지? 네, 1월 1일부터 지출된 게 얼마 있어요?
3만
그러면 1,000만원 곱하기 12개월분의 12개월.
1,000만 원이요.
1,000만원 곱하기 12개월분의 12개월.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 1,000만원 나오죠? 1,000만원. 두 번째는 1,200만원 곱하기, 두 번째는 1,200만원 곱하기 12분의 7개월?
맞니?
예. 7개월.
맞잖아. 얼마예요, 여러분들? 700만 원이죠.
700만 원.
700만 원. 세 번째는요. 900만 원 곱하기 12분의 3, 4, 4. 그지?
예.
900만 원 곱하기 12분의 4예요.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은?
300만 원이요.
300만 원 나오죠. 그럼 2천만 원인가요?
예.
네, 연평균 지출액은 2천만 원이 됩니다. 이런 시험 문제 나오면 대박인데, 그지? 그 다음 문제. 사용하던 건물을 부속토지 포함해서 12월 31일에 현금을 받고 처분했을 때, 자, 회계 처리로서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건물의 취득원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500만 원.
500만 원이요.
얘들아, 일단 감가상각누계액을 계산 한번 해봐야 돼요. 감가상각누계액. 자, 정액법이라고 그랬죠, 그쵸?
예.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내용연수분의, 내용연수가 몇 년이에요?
20년.
20년. 내용연수가 20년. 취득원가 얼마?
500만 원.
500만원. 마이너스 잔존가치는
50만 원이요.
50만 원.
50만원. 그럼 감가상각비가 나오겠죠? 얼마 나오니 감가상각비?
22만 2천.
아?
22만
22만 5천원. 얘가 몇 년분이니? 1년분이죠. 제가 1년분이야. 그러면 봐요. 2001년도에 취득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 봐봐. 2000X 1년 10월 1일에 취득했다고 그랬지? 그치?
예.
3개월치만 계산하면 되는 거지? 10, 11, 12. 그래서 첫 해는 22만 5천원 곱하기 12분의 3. 얼마 나와요 그러면? 곱하기 12분의 3은 4, 5, 10, 4, 24, 4, 28, 4, 5, 20. 56,250원? 맞아요?
네.
56,250원. 그 다음에 2000X 2년은 그대로 그냥 22만 5천원이죠. 2000X 3년 역시 마찬가지 22만 5천원. 2000X 4년 12월 31일에 팔았으니까 2000X 4년 에도 22만 5천원. 그러면 토탈 감가상각누계액은 56,250원에 22만 5천원 세 번 다 더해보세요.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의 토탈 금액이 나오겠죠? 얼마 나오니? 감가상각 누계 금액은
73만 1,250원이요.
73만 1,250원? 대변에 뭐 취득한 거예요? 건물. 대변에 건물 500만원. 그 다음에 토지 취득원가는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300만원. 토지 300만원. 그리고 현금으로 받은 돈은 700만원 받았습니다. 처분가액이 700이니까 700만원 받았어요. 이익이 나왔을까? 손실이 나왔을까?
손실.
손실이 나왔죠? 나머지 차익이 손실이란 말이에요. 800에서 얘를 빼주시면은 26만 8,750원이 손실이 되겠네요.
답은 1번. 감가상각누계액만 계산할 줄 알면 되죠. 감가상각누계액만 계산할 줄 알면 돼요. 그래서 첫 해 연도에는 월할 상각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곱하기 12분의 3. 그래서 56,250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다 1년 번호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22만 5천원씩. 토탈 다 더해주시면은 감가상각금액이 73만 1,250원이 계산이 됩니다. 됐어? 다음 문제? 봐도 돼? 하도 유진이가 뚫어지게 쳐다봐가지고 뭐 잘못됐나 지금 한참 생각하고 있었어. 자, 유형자산인 토지에 대해서 재평가 모형으로 회계 처리하고 있을 때 공정가치가 2억 원 증가하였다. 얘들아, 재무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옳지 않은 것은 얘들아, 토지 분개를 해봐. 차변의 토지, 대변의 현금. 차변의 토지, 대변의 재평가 잉여금. 재평가 잉여금, 그지? 뭐 엄청 먹었어? 딸꾹질을 혼자 하고 있어, 그지? 자, 여기 봐요. 관련이 없는 게 뭘까? 토지가 증가했지?
예.
비유동자산 증가. 재평가 잉여금은 뭐예요? 기타 포괄손익이라고 그랬지? 기타 포괄손익은 자본에 속하는 거잖아, 그지?
예.
자본의 증가. 여러분, 자본이 증가하면 부채 비율이 감소하는 거죠. 잠깐만 여기 볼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칠판, 수빈아, 제발 한 번만 봐줘. 자산이 있고 여기 뭐가 있어요? 부채가 있고 여기 뭐가 있니? 자본이 있어. 얘가 100이고 얘가 100이야. 는 하면 얘가 부채 비율이야. 부채 비율. 반반 똑같지, 그치? 그래 안 그래요?
네.
똑같지? 100%야. 근데 지금 재평가 잉여금은 기타 포괄손익 자본에 속하는 거라고 그랬지?
예.
얘가 늘어났어. 자본이 늘어났어. 200으로. 자, 100 나누기 200 하면 부채 비율은 50%가 되죠, 그쵸? 부채 비율 감소하잖아요. 부채 비율 감소. 오케이?
예.
자본의 증가. 오케이? 근데 부채 감소하고는 관련이 없죠? 봐요. 아무리 봐도 부채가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4번이 틀렸습니다. 한 번만 더 볼래? 칠판 주목. 부채와 자본의 관계가 부채 비율이에요. 똑같이 100, 100 놓고 보면은 부채 비율은 100%지, 그치? 근데 지금 자본이 증가했잖아, 그치? 자본이 증가됐어요. 내가 그냥 숫자는 내 맘대로 쓴 거야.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 자본을 200으로 증가시켰어요. 그럼 부채 비율은 얘는 변동이 없는데 얘는 변동이 없는데 얘가 늘어났으니까 부채 비율은 50%가 되잖아요. 100 나누기 200 하면 50%. 네, 그래서 부채 감소가 아니라 부채 비율의 감소란 말이에요.
감가상각비를 물었습니다. 기계장치와 관련된 내용 중에서 감가상각비를 물었어요. 기계장치는 정액법으로 상각하고 잔존가치는 빵원이다 라고 나와 있네. 잔존가치는 빵원입니다. 2002년도에 인식할 감가상각비를 물었어요. 손상차손 인식했다고 그랬지, 그치?
음.
자, 칠판 지우는 동안 빨리 한번 계산해보기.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 큰 금액이라고 그랬죠? 장부금액하고 여러분 장부금액과 회수 가능액의 차이인데 회수 가능액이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 큰 금액이라고 그랬죠? 다시 한번 요거는 공정가치와 공정가치가 순매각액이에요. 순매각액. 사용가치 중 큰 금액이니까 공정가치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3,500. 사용가치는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3,000이요.
3,000. 둘 중에 큰 거니까 얘는 필요 없는 거지, 그치? 자, 장부가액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6,000이요.
손상차손 인식하기 전 장부가액은 얼마? 6,000. 헷갈리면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 봐요. 그러면 이렇게 6천만 원짜리가 다시 얼마짜리가? 6천만 원짜리가 얼마가 됐어요? 3,500이 된 거지. 그렇잖아. 그래 안 그래요?
예.
헷갈리면 다시 한번 아주 쉬운 건데 조금 적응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날 봐요. 이렇게 해놓고 취득원가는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예.
하지만 감가상각 한 다음에 장부가액이 나와 있잖아요. 장부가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6,000.
6천만 원이요.
얘가 뚝 떨어졌다고 나와 있잖아. 얼마로 떨어졌어요? 3,500으로 떨어졌죠. 그쵸? 둘 중에 큰 거니까. 만약에 물음이 손상차손을 물었으면 얼마가 답이 되는 거야?
2,500만 원.
2,500인데 물음이 감가상각비를 물었잖아. 그치? 그럼 이거 나누기 몇 년을 해야 되느냐라는 얘기죠. 그쵸? 거기 보시면은 잔존 내용연수가 몇 년이라고 나와 있어요?
10년이요.
잔존 내용연수의 의미는 남아있는 내용연수를 뜻하는 거지. 그치? 나누기 10년 하면 얼마씩 감가상각하면 되는 거예요?
50만 원.
350만원씩. 그래요. 350만원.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되는 거야. 350만원. 됐어요?